코에서 막 연기 나오네. 당신을 보내놓고 무거운 발길을 돌아갈 길을 잊어버렸나. 안개 속을 걷는다. 마음이 아파와도 잊어야 할까요? 돌아올 순 없을까? 돌아올 순 없을까? 못 잊을 것은 저. 자, 디스코로 가봅시다. 아이씨. 당신을 보내놓고 무거운 발길을 돌아갈 길을 잃어버렸나. 안개 속을 걷는다. 그 모습 그리워도 지워야 할까요? 돌아올 순 없을까? 돌아올 순 없을까? 못 잊을 것은 승정. 차렷 경례. 아, 참 좋긴 좋다. 예. 어떻게 노래 들을만 하셔요?
최고!
잘해요?
잘하네.
아이, 뭘 잘해요. 그지들이 처먹는 거야 잘하지 뭘.
아니야.
그냥 뭐 다 거기서 거기죠 뭘.
노래도 잘해.
노래도 얼굴은요?
얼굴 참 미남이다.
미남. 우리 아버지도 신성일 닮으셨네. 네. 이게 또 그 오는 게 있으면 가는 게 있듯이. 그러면은 우리 아버님을 위해서 내가 하나 더 불러드릴까?
뭘?
이거 저 흘러간 노래, 저기 배우 씨가 부른 노래 안개 낀 장춘땅콩, 그걸로 하나 더 합시다. 참 진짜 이제 이거 하나만 더 부르고 이제 신나는 걸로 한번 해드리고 그럴게. 요즘에 이제 유행하는 노래 뭐 동전인생, 안동역, 보릿고개 쫙 불러드릴 테니까, 예, 이리 들어오셔요. 예, 잘해드릴게. 예, 그리고 지금 서 있는 분들은 좀 추워가지고 막 이러고 있는데 지금 의자에 앉아있는 분들은 따뜻해요. 왜냐면 저희들이 전기를 올려가지고 지금 엉덩이 뜨끈뜨끈하죠?
네.
예, 예. 참 거짓말도 더럽게 잘하네. 자, <laughs> 어떻게 세상에 눈 깜짝 안 하고 내가 물어보니까 네. 이렇게. <laughs> 자, 그러면은 안개 낀 장춘땅콩은 그걸로 한번 더 해드리고 신나게 한번 가봅시다. 자, 음악 준비됐으면 가봅시다. 출발! 하! 자, 코러스 빼고. 안개 낀 장춘땅콩은 지랄하고 있네. 누구를 찾아왔나. 낙엽송 고목을 말없이 쓸어안고 울고만 있을까. 지난날 이 자리에 새긴 그 이름 두려시 남은 이 글씨 다시 한번 어루만지며 돌아서는 장춘땅 자, 디스코 좋다. 자, 음악에 맞춰서 박수. 비탈길 산길을 따라 거니던 산기슭에 수많은 사연에 가슴을 움켜쥐고 울고만 있을까. 가버린 그 사람이 남긴 발자취 낙엽만 쌓여 있는데 외로움을 달래가면서 돌아서는 장춘 땅공원. 경애. 아, 역시 옛날 노래가 좋긴 좋다. 그러면은 이제 좀 바꿉시다. 보리끼. 예. 예? 아, 손 시렵다고요? 손 시려우면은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손을 아니 비비지 말고 여기다가 집어넣어요. 그러면 뜨끈뜨끈해요. 그러면 저기 보릿고개라는 노래 그거부터 한번 또 천천히 한번 가봅시다. 그리고 이제 천년지기, 그 다음에 혹시 또 무슨 노래, 혹시 뭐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 아무 생각들이 없어가지고 그냥 내가 알아서 부를게요. 자, 보릿고개부터 한번 가봅시다. 지금 이제 기름 오지? 시켜놨지? 예, 그래요. 자, 아이고, 네네, 고맙습니다. 아우, 세상에 일부러 여기 부산에서 여기까지, 아니다, 부산이 아니라 경산. 예, 아우, 세상. 네, 아, 여기다가, 네, 고맙습니다. 네, 하여튼 여기 머리에다가 꽂으시고 분들, 여기 깡통에다가 누지신 분들은 진짜 이 올해 2020년대 진짜로 하시는 사업들 잘 되시고, 진짜로 뭔가 이게 진짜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돈도 돈이지만은 첫째가 몸이 제일 건강을 해야 됩니다. 몸을 건강하게 돼야지 이게 돈도 따라오고 그러는 거지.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이건 개 풀뜯음 소리요. 몸이 첫째로 몸이 제일 건강해야 돼. 맞아, 아버지? 몸이 아파가지고 세상에 가지고 있는 재산 다 까먹는 것보다는 그냥 몸이 제일 우선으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보릿고개 그거부터 한번 또 가봅시다.
그 추울 때는 이게 움직여야 돼. 자꾸 이렇게 움직여야지 좀 덜 추워요. 자, 어이씨, 왜 내가 하필이면 나올 때 날씨가 더 춥냐. 자, <laughs> 아까 우리 콩깍지 품바님이 했을 때는 그나마 좀 따뜻했는데 내가 나오니까 더 추운 것 같아. 예, 그래도 어떻게 열심히 해야죠. 자, 음악 준비됐습니다. 갑시다. 출! 하! 흐! 내가 지금 춤추고 싶어서 춤추는 게 아니라 추워서 그래요. 하! 좋다! 흐! 가자! 아야 뛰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리 고갯길 주림배 잡고 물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적은 몸 뒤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니 서름 잊고 살았던 엄마는 보릿고개여 불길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좋다. 아야 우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리 고갯길 주림배 잡고 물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적은 몸 뒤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니 서름 잊고 살았던 악마는 보릿고개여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들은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들은 어머님의 통곡이었소. 차렷 경례. 아, 진짜 이렇게 추운데도 이 노래가 끝날 때마다 박수를 쳐주신 분들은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가지고 한 박수 치신 분들은 한 120살까지 사세요. 그 아프지도 말고 이왕 돌아가실 때는 그냥 편안하게 그냥 주무시면서 그냥 깨꼬딱 이렇게 하시고, 박수 안 치신 분들도 한 120살까지 사세요. 며느리한테 두드려 맞으면서. 저기 그러면은 야, 이번에는 두 곡 연속으로 가봅시다. 광대하고 사주팔자 있어. 그걸로 한번 가봅시다. 내가 이 노래 끝나고 손님분들이 없어도 할 거는 해야죠. 제가 또 장구라도 한번 쳐주고 북도 한번 쳐주고 그래야죠. 참 이 추운 데도 그지들 이렇게 보러 오신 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해드려야지. 춥다고 해가지고 그냥 대충대충 하고 그러면 안 돼. 맞아요, 안 맞아요? 뭐 개코나 맞아. 자, <laughs> 추운 거는 추운 거고. 참 너도 너다 진짜로. 씨발 옷을 몇 개를 이렇게 긴 거야. 야, 5개를 입었네. 5개를 입었어. 자, 야, 솔직히 봐봐. 나는 하나, 둘, 세 개밖에 안 입었는데 너는 5개. 그리고 나는 다 얇은 거고. 야, 진짜 의리 없는 놈이네 진짜. 그래, 벗어 벗어. 아, 또 입어. 어차피 뒤에서 입을 거면서. 자, 광대하고 이어서 사주팔자 긴 건 그걸로 한번 신나게 한번 가봅시다. 자, 음악 준비됐으면 신나게 갑시다. 제가 원래는 이런 얘기를 잘 안 하는데, 엄마 어디 갔나? 제가 원래는 어제부터 이제 방송을 했는데 그 남자 그 미스트롯인가 그거 있잖아요. 그 어제부터 시작을 했는데 제가 원래는 거기 나가려고 했다가 제가 이제 못 나갔어요. 왜냐하면은 제가 이제 2월 22일 날 이제 삼식이를 이제 그 콘서트를 하는데 날짜가 겹쳐. 예, 날짜가 겹쳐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제가 그거를 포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우, 부채질 하면 안 되겠다. 추워 뒤지겠다. 예, 자, 광대하고 사주팔자 이어서 한번 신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이게 카메라 찍다가 이제는 별짓을 다 하네. 뜨거운 저기 커피예요? 아니면은 뭐요? 커피. 추워갖고 한 잔 커피 지금 받으신 분 한번 손 들어 보세요. 한 잔에 10,000원씩. 자, <laughs> 그러면 광대부터 천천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음악 준비됐으면 가봅시다. 출발! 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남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분단장하고. 좋다! 어이수! 어이수! 엉클어진 머리에다 누더기 고생 영지 곰지 곱게 집어 분단장한다고. 찌그러진 깡통에 인생을 담아 어허와 둥기당 두둥기 둥기당 내 팔자야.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 둥기 두둥실 어린이 광대가 좋다. 바보 같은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근심 사람에게 용기를 주며 괴로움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어과 둥기랑 두둥기 둥기랑 놀아보자. 신나게 춤을 춘다. 두둥기 둥기 두둥실 어린이 광대가 어린이 광대가 얼씨구나 좋다. 자, 사주팔자 한번 가봅시다. 좋다. 추워 추워 죽으리 잘도 났네 잘도 났네. 어떤 사람 잘도 났네. 부러울 게 하나 없네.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로 만들어지는 세상 물어보니 나나시제 사주팔자 잘 되라고 돈이라도 주고주고 부탁하지 그랬소. 그랬으면 요놈의 사주팔자 사팔자가 되었을 텐데 잘났어도 못났어도 세상 살이가 고달퍼도 원망을 말자 한탄을 말자 나하게 달렸거든. 두드려라 그러면 열린다 해서 요놈의 사주팔자 와 바꿔서 보란듯이 잘 살고야. 얕보지 마라 얕보지 마라. 주구멍에 터틀 날 있단다. 아이씨나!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도 만들어지는 세상 물어보니 나나 실제 사주팔자 잘 되라고 돈이라도 주워들고 부탁하지 그랬소. 그랬으면 요놈의 사주팔자 사주팔자가 되었을 텐데 잘났어도 못났어도 세상 살이가 고달퍼. 원망을 말자 한탄을 말자 나하게 달렸거든. 두드려라 그러면 열린다 해서 요놈의 사주팔자 바꿔서 보란듯이 잘 살 거야. 얍보지 마라 얍보지 마라 쥐구멍에 펴틀 날 있단다. 사주팔자 노래를 해고 이렇게 열정적으로 해고 그래야 돼요. 이제 조금 줄일게요. 예. 아이 꺼버릴까? 소리를 조금만. 예, 그래요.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제 개막식 한 거예요? 무대에서? 아, 이제. 예? 아, 5분 동안만 좀 줄여주면 돼요?
아니요, 그 5분 동안만 조금 이제 멈추셨다가.
여기 시장 군수님 오셨어요? 아, 그러시구나. 예, 예. 참, 복도 체질나기 없지, 진짜로. 아, 진짜. 우리 형은 저기 대놓고 그렇게 얘기하면은 내가 뭐가 돼? 아, 우리 형이 뭐라고 했냐면 군수한테 내가 밀렸다고. <laughs> 나도 웬만하면 잘 밀리는 사람이 아닌데 내가 대통령이면 내가 이해를 했는데 세상에 군수한테 내가 밀렸네. 아, 참 체면이 말이 아니네. 내가 괜히 이 노래 불렀네. 네. 그래도 뭐 음악을 완전히 끄라란 말도 안 하고 조금 줄이라고 했으니까 다른 저기 지역 같았으면은 막 몇 명이 와가지고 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제발 음악 꺼! 막 그러는데 그래도 착하네. 예. 예? 그래 들어. 아, 군수님이 오셨네. 예. 아, 30분용이요? 아, 아까 그 새끼는 5분이라는데. 아, 30분만. 응, 그냥 편안하게 쉽시다. 어차피.